아뭐 하나 만들어 먹고 싶은데 와씨 올라갈 데가 없네. 좋아, 그렇지 좋아. 넌할수 있어, 넌할수 있어. 적금, 그렇지. 어, 여긴 못 올라가는군. 그래, 여긴 올라갈 수 있겠다. 좋아. 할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야, 이, 이 사람 김자인보다 잘 타는 거 같죠. 김자인 선수보다. 야, 씨, 얘랑 김자인 선수랑 뜨면 얘가 이기겠는데, 알파고랑 이세돌, 알파고가 이겼잖아요. 그거처럼 얘가 이기겠는데?

중요한 건조우련니언 쥬니언, 쥬니언, 쥬니 뒤로 돌아가. 응. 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군. 아하. 확인. 어떻게 된 건가? 어. 그쵸? Time passed quickly after that. My days, a blur of study, training. What little free time Achilles allowed me was spent learning about the Templars, about Charles Lee and my father. I longed to confront them, to put an end to their sure my people would remain untroubled. But I knew it to approach them, killed. 되게 죽음이랑 가깝잖아요 죽음이랑 가까워서 뭔가 죽음에 약간 덤덤해진다 그래야 되나? 어 죽음에 약간 무덤덤해지는 거 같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굉장히 무덤덤해지는 거 같아요 내가 막 치료하던 환자가 봤는데 돌아가셨어 근데 아 돌아가셨구나 그냥 뭔가 막 되게 슬프고 막 그렇고 막 오열할 것 같고 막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지 않고 그냥 아 돌아가셨구나 안타깝네 음, 그냥 말 말로만 약간 그렇 멘탈적으로 뭐어 배를 탈 수가 있네 잠깐만 이게 뭐야 와 배를 탈 수가 있네 어디 가야되는거지? 시퀀스 험난한 길아 여기구만 퀘스트 확대 확대 어? 응? 어떻게 가는거지? 전설? 이거 어떻게 하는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거지? 여기로 가는 건가? 나가기. 그냥 타면 되는 건가? 갑시다. 어, 가는 게 아니네. 아하, 여기 이렇게 목표를 이렇게 대면은 되는 거구나? 전 멘탈 강해서 뭐 근데 좀 안타까운 사람들도 있어요 아.. 운 저번에 20대 환자 왔는데 여자인데 중환자실에 있는 거에요. 근중증 무력증에 걸린 거야. 온몸에 근육에 힘이 빠지면서 서서히 죽는 건데 결국 음 횡격막이라 그러죠. 횡격막 횡격막이 근육인데 그 근육에 힘이 빠져서 죽는 건데 불쌍하더라고. 어. 그렇게 좀 약간 모르겠어. 젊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더 불쌍하다는 게좀더 많이 느껴진 에, 그런 것 같아요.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뭐, 사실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뭐 돌아가는 게 되게 안타까운데 그래도 그그 그 중에서도 또 이제 젊은 애들 어린 애들 막 그런 애들이 죽는 게 지금 또 제가 보는 환자 중에 한네 살짜리 꼬마애가 있거든요 중환자실에 안타까워요. 네.

물리치료사요 물리치료사 아 어, 펭귄폭동님도 어서오세요 짚레이너님 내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하아하 짚레이너님 아하. 아하아하 펭귄폭동님도 아하아하 짚레이너님 이번주 토요일날 뭐합니까 어 이번주 토요일날 뭐하십니까 어 잠깐만 왜 이, 이쪽으로 가라 그러지 아 바람이 저쪽 방향으로 분다는 거구나. 아 포도 주스 드릴라고. 뿌리에요. 그러면 실림에서 놀자 우리. 음. 오 잠깐만. 전속 전진. 반속전진 제가 또한강에서윈드서핑 예, 했었거든요 예. 윈드서핑을 했었기 때문에또이런거 잘합니다 에서벗이자리에 예. 예, 가둘데 많이없어에 가둘데 많이 없어. 거기 오히려 예, 오히려 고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집내이놈이도 예, 아펭귄포구님 예, 화장실 갔다 오시면서까지도 예, 제 방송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옆에 불 있는 데를 잘 피해야 됩니다. 반속 전진. 쏴! 이렇게 배 돌리면 배 부서질 수도 있어요, 사실. 언제 엔딩이냐고요? 어 오늘 엔딩 볼것 같은데 오늘 엔딩 볼것 같아요. 오늘 엔딩 보기 힘들다고요? 왜지? 먼저 갈 테다. 좋았어. 아 어쌔신도 안안된 상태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짚레이너님 올 겁니까 안올 겁니까? 짚레이는 오시면은 딱네 명이야. 저 일단 모여가지고 실림에서 요번주 토요일 일 요번주 토요일 5시요 참가비는 100만원씩 Uh. Well, we're looking for gunnery officers. What would you two say to us? We'd be forgetting into a few more scraps. <laughs> Good <laughs> The killer is a fine vessel. We're fitting all the guns as we see. Looks like your friend's about to catch a beating. Where is Charles Lee? <laughs> I don't much care for you. 펭귄복동님은 학생이라 그랬나? 안함에서 보면은 수빈이 올수 있나? 저도 안함이 좋은데 저도 안함에서 5년을 살았기 때문에 안함 좋은데 아 21살 청년이에요? 어디 사십니까? 어디 살아요 펭귄복동님은 칸님 어서 오세요. 아하 아하. 안산 드레아스. 아 안산은 너무 머네 아 자꾸 모자를 쓰래네. 모자 없는데. 제 모자가 없는데 자꾸 모자를 쓰래요. 자 가자. t Who is he with? Templar? The young pup was Nicholas Biddle. Nobody sails before the mast. Midshipman for the crown. Are the guns ready? Aye, but we won't jump in over our head. s m 마요 a 마뭐 o 사 m a o 사 m a o Amao. a m a 난파선이 있는 쪽으로 가세요 어? 고파이파선 뒤쪽으로 사격을 하세요 뭐야 어떻게 쏜거야 와우! 나는 이건 요리가 되면은 요리가 되면은 요가 되면은 요리가 이게 아닌데? 아유 미안합니다 와격이 아닌데? 아이고이안합니다 와, 파이어! 아, 뭐 헤이더미나 하이더미나 뭐 똑같죠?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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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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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Now we should be getting back. The old man is like to have my hide for keeping you out so long. Well, go. Aha, you go, man. Why is he shooting at us? 좋았어 어아 손에포를 이용해서 아 어쭈? 잠깐만 피에 보면 안 되는데 오호 다 피했어 이었다